그레이들의 그 태스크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들의 이제 태스크 그래프는 방향성 비순환 그래프라는 이제 개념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task 간의 의존 관계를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향성 비순환 그래프라는 이제 개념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방향성은 있지만 순환하지 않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레이들의 task가 순환 구조를 갖게 된다면 자칫 잘못하면 이제 무한 루프에 빠지는 큰 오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레이들의 그 태스크 그래프를 실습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들의 태스크 그래프를 살펴보기 위해서 보시는 것과 같은 이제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build 점 gradle 파일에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작성을 다 하셨으면 해당 그 build 스크립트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세 개의 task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First exe task와 second exe task, third exe task가 정의되어 있는데 second exe task를 살펴보면 depends on으로 해가지고 first exe task에 대해서 의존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depends on이라는 부분은 의존 관계를 이제 지정하는 그 키워드인데 뒷부분에서 의존 관계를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ird exe task 같은 경우에는 second exe task에 대해서 의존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third exe task는 second exe task에 대해서 의존 관계가 성립되어 있기 때문에 third exe task가 이제 수행되기 위해서는 second exe task를 바라보게 됩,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second exe task가 이제 수행이 되려고 하는데 second exe task를 보면은 first exe task가 의존 관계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first exe task가 그 확인이 돼서 first exe task 먼저 build가 수행되는 task로 지정돼서 first exe task, second exe task, third exe task 순으로 build 수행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build 수행을 통해서 build 수행 결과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령 프롬프트를 여시고 빌드 점 그레이들 파일을 작성하신 해당 디렉토리 경로로 이동하신 후 그레이들의 third exe task를 입력해서 한번 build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rd exe task를 입력하게 되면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수행 결과는 first exe task를 먼저 이제 수행하게 되고 second exe task, third exe task 순으로 수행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의존 관계 때문에 이런 수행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task 간의 그래프로 시각적으로 표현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First exe task와 second exe task, third exe task 이렇게 세 개의 task, task가 있지만 의존 관계는 third exe task는 second exe task를 바라보고 있고 second exe task는 first exe task에 대해서 의존 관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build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 task의 실행 순서는 first exe task부터 해서 third exe task 순으로 예, 수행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task 간의 의존 관계가 이제 시각적으로 방향성이 있는 비순환 그래프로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을 태스크 그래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태스크 그래프에 있어서 제약사항이 있는데요. 꼭 이렇게 이제 수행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제 수행에 대해서 예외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실행 시 같은 task를 중복 지정했을 때이고, 저희가 이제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must run after라던가 should run after를 통해 가지고 task 간의 그 관계를 강제적으로 이제 지정했을 때가 이제 예외적이라고 볼 수 있고, 바로 뒤에서 배울 종료 task를 지정했을 때가 또 하나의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종료 tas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그 살펴봤던 그 실습 예제의 종료 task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해당 부분을 이제 추가적으로 소스 코드 작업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종료 태스크를 이제 지정하기 위해서 finalize by라는 이제 키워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특정 태스크를 이제 수행한 후에 종료 태스크로 이제 넘어가서 종료 처리를 하기 위해서 특정 태스크 다음에 finalize by를 이제 사용해서 그 뒤에 종료를 담당할 종료 태스크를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소스 코드에서 first exe task finalize by finish task 와 같이 작성하시면 되겠는데요. First exe task가 수행이 된 다음 finalize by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first exe task가 종, 수행이 끝나면은 바로 finish task, 즉 종료 태스크로 지정된 finish task가 수행되도록 지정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실습을 위해서 그 first exe task 부분에 인위적으로 예외를 발생시켰고 이 예외적 예외를 이제 발생시킨 부분과 요 finish task 부분, memory clear라는 이제 문자열을 출력하는 부분을 그 작성을 했습니다. 그럼 해당 build 스크립트를 build.gradle 파일에 이제 작성을 하시고 build를 수행해서 수행 결과가 어떻게 이제 도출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gradle 파일에 이제 작성이 완료가 됐으면 해당 디렉토리 경로로 이동해서 아까와 동일하게 gradle third exe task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명령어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 build가 수행되면서 build가 fail이 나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first exe task에서 인위적으로 예외를 발생시켰기 때문이라고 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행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 first exe task가 되면서 예외가 이제 발생을 했지만 예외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finish task가 수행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finish task로 이제 지, 어, 지정이 된 바로 finalized by를 통해 가지고 종료 태스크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외가 이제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종료 태스크로 지정된 부분은 무조건적으로 수행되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태스크 그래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스크 그래프로 이제 살펴보면 아까와 동일하게 first exe task, second exe task, third exe task가 있는데 first exe task에 대, 대해서는 이제 종료 태스크로 이제 지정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종료 태스크로 지정이 되게 되면 First exe task가 수행된 다음 이 종료 task로 지정된 task가 수행되면서 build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종료 task를 first가 아니라 second exe task로 해서 지정을 했다면 first exe task에서는 인위적으로 exception을 이제 발생을 시켰기 때문에 first exe task에서 이제 해당 build 스크립트는 예외가 발생되면서 종료가 되어지고 second exe task는 아예 그 실행도 되지 않기 때문에 second exe task에서 지정된 종료 task는 수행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 종료 task를 지정할 때에도 각 task 간의 예외라던가 예외 상황 등을 잘 확인 후 종료 task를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